오케이, 자, 오케이. 여러분들, 자, 안녕하십니까. 코리아 유튜브 역시나 H인데, 자, 듀얼 아니요. 자, 여기서 또 꺼주고, 자, 일단 여러분들, 아, 캐릭터는 들어온 거 부캐인데, 자, 일단 여러분들, 오늘은 무슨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냐면은, 바로바로 H. 드디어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 세계 랭킹 또 일 위를 여러분 찍었습니다. 어디서? 우리 당연히 우리 닌지와 코인에서 두 가지 더블 더블 따 더블 여러분들 랭킹 일 등을 찍었습니다. 자, 보러 가시죠. 자, 일단은 우와 투명으로 뿅 변해주고, 자, 요쪽에 보시면은 우리 훈련하는 닌지 우리 인술 인술 코리아 유튜브 H 드디어 여러분들 우와 랭킹 일 등을 드디어 찍었습니다. 일 점 영일 에스피 단이고, 자, 어쨌든 그렇고, 자, 그 다음에 또 보러 갑시다. 자, 요번에는 우리 또 코인에 보면은 여러분들 코인에서도 역시나 랭킹 일 등을 찍었는데 이 점 육육 큐티 유 단인데, 어, 지금 아직도 인술을 우리 또 이, 훈련하고 있는 거 팔지 않은 게 있기 때문에 또 팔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도 어마어마하겠죠. <laughs> 어, 이제 팔지 않고 모으다가 막판에 또 팔도록 하도록 하고, 귀찮으니까. 자, 어쨌든 그렇고, 이렇게 여러분들 인술 라이브 두, 우리 거기랑 코인 라이브 두 군데서 랭킹 일 등을 H가 찍었다. 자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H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? 그러면 여러분들 H 훈련하는 장면 보러 가시죠. 자, 이쪽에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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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세계 랭킹 일 위는 과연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어떤 모양새로 어떤 자세로 자 훈련을 하고 있을지 가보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무엇을 들고 무엇을 하고 있으면 뭘 하는지 자 보러 갑시다. 자, 저쪽에 있네. 우와, 랭킹 일 위님 인터뷰 좀 해주세요. 거기서 뭐 하십니까? 어, 자, 여기서 자 일단은 또 투명해주고, 어, 어디 보자. 자, 일단 구경해볼까요? 자, 랭킹 일 등이 아, 여기서 열심히 한 가운데서 어, 불빛을 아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네요. 어, 그렇고 펫들은 내가 낀 거랑 별로 모양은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, 어, 펫들 역시나 열세 마리 끼고 있고 이백 레벨 max 레벨. 야, 랭킹 일 등. 아, 겁나게 훈련하고 있네. 어, 고생한다. 어, 우리 본캐 H야. 어, 근데 저기 너보다도 노트북이 지금 시뻘겋게 쭉 타고 있다. <laughs> 자, 어쨌든지 그렇고, 자, 이렇게 여러분들, 어, 우리 코인과 우리 인술에서 세계 랭킹 일 등 두 군데를 여러분들 또 우리 한국 유튜버가 또 찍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, 오케이. 자, 안 보이지만은, 으아, 오늘은 오후까지 <laughs> 어, 소식 간단하게 전해드리는 H였습니다. 오케이. 자, 마무리. 뿅뿅뿅.